아, 배그 이거 서버를 여러 개로 나눠서 용량을 좀 낮춰가지고 여러 개 나눈 것 같은데 그런 식으로 하면 이게 더 렉 걸리지. 이게 이렇게 안 되지. 산책하는 기분으로 파밍 맞네요. 그렇게 우리 산책하는 기분으로 파밍할 수 있겠네.
뭐 자기장도 나쁘지 않아요.
보통 포친키는 내려오면 자기장이 나쁠 수가 없죠. 딱 중앙이라서.
아,
밀배 아니면.
그니까 진짜 밀배 아니면 여긴 다 괜찮잖아요. 아, 자기장도 너무 좋다.
근데 딱 어떻게 우리만 떨어졌지?
그러니까. 그러게요. 서버 있으면, 돈 있으면 서버 좀 더 증식하지. 이거 서버를 너무, 너무 안 올렸어. 총이 안 나오네. 권총 하나 들고 있어요 지금.
저도 샷건.
아이, 나 샷건이라 들고 싶다. 아이. 샷건 들고 싶다고 얘기했더니 10게이지 총만 주셨어요. 총알만. 이게 안 도와줄 때는 끝도 없이 안 도와줘.
아, 나머지 분들은 총 다 잘 나오시나?
저요?
나쁘진 않게 나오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무 얘기 안 하시는데.
어,
저는 뭐 M4에 뭐 샷건 들고.
뭐라고요?
이 정도면 충분하죠.
<laughs> M4의 샷건이면 충분한 정도가 아니지 않아요?
M4에 샷건.
<laughs> 그 정도.
다 죽은, 네. 다 죽은.
풀 파밍 아니야? 그 정도면? 내가 파밍 속도가 늦어서 우리 팀 파밍 빠른 사람들이 다 뒤지고 갔어 이미. 아, 떡배 좋아. 아, 손잡이 엄청 많이 나오네. 저 지금 샷건만 2개 들었습니다.
저는 샷건 하나, M16 하나.
M16 정도면 괜찮죠? 어? 미니다. 이번 판 미니로 가야겠는데?
다들 아까 드라마처럼 끊겨서 빡게 마시나? 말들이 없으시네요.
지금 위치가 좋아갖고 다들 바빠요.
아니, 살짝 피곤해가지고 저.
아니, 시간대가 이제 좀 그럴 시간대죠. 졸릴 시간대.
그렇죠.
아, 총 너무 안 주는데? 뭐 배율이라도 좀 주지. 조금씩 조금씩 에너지 드링크 같은 것만 주고. 흐쌰! 파밍 영 안 좋네요 이번에. 괜찮아. 내가 주역이 아니어도 되죠. 우리 팀이 강하다면 내가 주역이 아니어도 상관없어.
저희 피시파크님이 잘해갖고.
그러니까요. 우리 피시파크님만 믿고 가면 돼요.
예?
응? 얘 뭐 있는데? 아, 일단 뭘 들어야 될지 모르니까. 파밍이 뭐가 진짜 안 나온다.
괴도님 UMP라도 필요하세요?
있으면 좋죠. 지금 총 모으는데요?
아, 여기 UMP가 하나 더 있어서.
아, 있으면 좋죠.
가까이 계시나요?
많이 멀진 않아요.
어, 별로 안 머네.
네.
네. 제가 집 있는 집 핑 찍어 놓을게요.
알겠습니다.
2층에 있어요.
<coughs> 아이고.
아니, 괜찮아요. 그럼 미니랑 UMP로 이번 게임을 풀어가야겠네요, 나는.
총알 90개 풀어놨어요. 저기다.
알겠습니다.
같이.
파란핑 집 1층인가요?
2층이야. 2층 올라가서 계단 오른쪽.
알겠어요.
가방은 몇이세요?
가방은 레벨 2예요. 이 집이 아니라 여기 옆집인가 보네.
아,
왜요?
저한테 오세요. UMP 제가 드릴게요.
아니요, 아니요. 나 위치 알아요. 나 여기 뒤지고 가려고.
아, 저 카구팔 좋아가지고. 이거 파츠 꽂아놓은 거 드시라고.
알았어요.
아, 포치킨 다 털었네요.
저 카구팔 탄띠 있는데.
아, 그래요?
목소리 변하는 거 보소. <laughs> 달라고.
안 그래도
카구팔 탄띠 달라고. 아, 그래요?
저 방금 트름했는데요.
그래요? 알았습니다.
아, 네.
나 여기 파란 집 있는 데 있는데.
파란 거 옆집. 이집. 여기.
글로 오라고요?
네.
어딨어요?
2층.
아, 왜 또 2층까지 갔어요?
총이 2층에 있으니까요.
아, 예. 아싸.
여기 탄띠 버려놨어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이거랑. 나 구탄 너무 많은데? 구탄 136발 있는데.
네, 그럼, 아, 잠깐만.
5탄 많으신 분 있어요?
5탄 저도 없어요.
구상 없는 분.
지금 저 의료용 키트 하나, 구상 3개, 진통제 3개, 드링크 5개예요, 나.
구상 3개요?
네, 구상 3개, 진통제 3개, 드링크 5개, 키트 하나.
구상,
그럼 구상 다시 주세요. <laughs>
줄게요.
저 구상 5개, 의료용 키트 1개, 진통제 2개, 5개.
와.
저 힐템이 111이라서 전 없을 줄 알고
여기요. 그러면
저 붕대는 많아요, 붕대.
들었는데.
진통제 하나랑 이거 드세요, 요거.
구상 없는 분 드릴게요.
드시고.
마실 거 없는 분?
저 다 있습니다.
저는 많은데, 엄청 많은데.
우리 포친키 끝낸 쓸어버렸는데?
저 마실 거 좀 주시면 안 돼요, 마실 거.
1525. 에?
마실 거.
에너지 드링크 2개.
네?
저는 마실 거 두 개 두 개 있어요.
어디 가실래요? 저기 없으니까 너무 피곤하다.
그러게요.
우선 차부터 구해야 되지 않나요?
아까,
오토바이, 삼오토바이 있는데.
여기 오토바이 하나 있긴 한데.
기부 좀 해줘요, 궤도일러.
저 차고에 올게요.
<laughs> 기부 웬만큼 했습니다. 우리 여기 방공호로 들어갈까요?
저 차고에서 올게요.
네.
뭐야,
방공호 아니네, 여기. 방공호인 줄 알았더만. 지금 우리 팀 한 명이 차고 하나 떠났어요.
차 구했어요.
바로 거기 차 있어요?
네.
여기 뒤에 또 안 뒤진 집 있네요?
안 뒤진 집 몇 개 있을 거예요. 계속 다들 엉켜가지고 4명이라. 혹시 저희 뭐 남는 거 있으시면, 배율 남는 거 있으시면 하나만 부탁할게요.
아, 저 카구팔 도트도 없어요, 지금.
에라 없고요.
<laughs>
헤이샤. 저도 지금 미니인데 조준기 하나도 없어가지고. 모이세요, 여러분. 여기입니다.
What's up?
우리 지금 이동 안 해도 될 것 같은데.
이제 자기장 위치 뜰 거여갖고.
네. 보고 움직이던가 하죠.
어떻게 쓸라나?
이동해야겠네요.
아,
저희 빨간,
혹시 도트 남는 분도 없어요?
네, 없어요.
관리 없네.
빨간 핑으로 가야 돼요. 빨간 핑.
도트 하나도 못 봤어요.
예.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빨간 핑이 중앙 쪽이니까요. 저기서 자리 잡으면 좀 싸우죠.
다시야.
이거 차 두 개 나눌까요?
나눕시다. 제가 저거 탈게요, 다시야.
저 앞에 차 지나간다.
어디요? 앞에?
지나갔어요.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지나갔거든요.
쟤네도 아마 우리 가는 방향 비슷하게 가나 보네.
창고 뒤지고 싶다.
가죠. 우리 일단 달립시다. 다시 하는 차가 너무 약해. 물차야, 물차.
어디서 총 쏜다.
오늘 배그 진짜 렉 쩌네요. 뚝뚝 끊기네.
쏜다.
어디야? 쏜다.
됐어.
왜 나는 한 대 맞았지?
맞았어요?
<laughs> 네.
난 뭐 타이어 터지는 소리 나길래 뭔가 했더니 사람 터지는 소리였네.
뭐라고요?
<laughs> 아닙니다, 아닙니다. 도착했네요.
내릴까요? 네.
있다, 있다, 있다.
왼편이에요.
전,
우리 보고 쏘는 게 아닌 것 같은데.
아, 있어요. 확인. 있지. 75, 75, D.
75방향.
예. 우리 보고 쏜 거. 그리고 한 명 S에서 차 타고 와요. 지프.
크게 한번 돌게요, 밑으로.
돈다. 돈다. 30, 30으로 온다. 30, 30, 33명.
왜 나 안 보이지?
33명. 돌았어요, 얘들.
30방향으로 3명이요? 보인다. 저기 있다. 뛴다. 더 돈다, 더 돈다.
예, 저기.
15방향 쪽으로 가요.
쏘지 마요.
15방향 쪽으로.
네, 쏘지 마요, 일단.
걔는 총 뭐예요?
나 지금 미니랑 UMP요.
몰라요.
스카이 있는데 안 써요?
나 일단 스카스. 아, 잠깐만.
고민 중인가요?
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스카는 좀 이따 먹을 수 있으면 먹을게요. 지금 배율이 없어서 소용이 없어.
네, 저도 없어갖고 지금.
배율이 없어서 그거 먹어봤자요, 지금.
돌았어요. 크게 돌았어. 크게 돌았어.
지금 345 방향까지 내려갔겠는데, 집 쪽으로.
네, 330까지 왔어.
네, 저 있는 쪽으로 왔어요, 얘네. 여기 내린다. 기절.
나이스 샷.
뛰었어요.
한 명 기절인데 안 보여요.
네.
다시 시야에서. 아, 배율이 없어갖고 나도 안 보여요.
어디지?
W. W.
W 방향. 아, 멀다, 멀다, 멀다.
기절.
아, 너무 멀어. 난 보이지도 않아.
한 마리 기절.
난 그냥 느낌으로 쏴야 돼요.
한 명 킬, 한 명 킬.
아, 나 도트, 도트. 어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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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어딨어?
한 명 기절.
아, 나 기절, 나 기절. 나 기절. 여기 앞쪽에 있어요. 건물 쪽에 붙어 있어요. 우리 팀인 줄 알고 순간적으로
돌았어.
들어가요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들어가. 어디 있어요, 얘는?
그 앞에.
돌았어.
아, 깜짝이야. 맞네. 제가 그럼 빼고, 아, 아니구나.
구상 하나 뭐.
아, 순간적으로 나 우리 팀인 줄 알고서는 그거 했어요.
얘네 기절.
이거 배그가 끊겨서 그래요. 저 방송 프레임 제일 높은 겁니다.
얘네 2kill. 두 명 다 죽었어요.
죽었어요?
저 앞에 있지 않나, 한 번 더.
난 쏠 수가 없어.
얘네 5탄 많아요.
5탄 좀. 저 5탄 좀.
걔네 배율 없어요?
스카 있는데. 얘네 배율이 없네.
카우팔 제가 먹어도 될까요? 아, 배율이 없지.
저도 지금 미니 끼고 있는데 배율 없으니까 쏠 수가 없어.
진통제
아, 레드 도트? 아.
오늘 배그 렉이 좀 심합니다. 많이 심해요. 아, 아까 앞에 있던 애.
아직 W 방향.
아, 뭐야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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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나무 있는데, W. 뭐 던졌는데? 아니네?
기절, 기절.
아, 나 쟤네 쏠 수가 없네.
킬.
한 마리 기절.
어떻게 쏘고 있어요?
중간에 남았어요.
한 명은 기절이에요. 아, 한 명은 사망. 킬 떴어요, 한 명은.
그냥 쏘고 있는데. 보여서. 크게 돌게요.
저 왼쪽으로 좀 돌아서 뛸게요.
저 돌게요.
아니, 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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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.
어, 차 타고 간다. 아, 아니구나.
아까 걔네들 죽은 데로 가려고.
아직 한 마리 남아있어요.
아, 네.
네, 괴도님 주시세요.
네, 차로 다 들이받아버릴게요, 그냥.
저 있다.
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얘 나 쏜다. 쏘는데 한 발도 못 맞춰요, 나. 한 발도 못 맞추고 있어. 배그 왜 이렇게 끊겨? 아, 렉 너무 심해.
거기 있어요?
박았어요.
네, 거기.
나이스.
어, 뭐야. 왜 이렇게 많아? 어. 뭐야, 여기 왜 이렇게 많아?
잠깐만.
하나 다운.
내가 하나 죽였거든요, 차로. <laughs> 차로 하나 죽였는데 갑자기 세 명이 어디서 튀어나왔어.
거기 4배율 있다.
아, 괴도님 죽었네.
네, 아, 차 터져서 죽었어요. 갑자기 한 명 보고 그 한 명 쳤는데,
아이고.
저 음료수 필요하신 분 있으세요?
저 두 개 두 개 있는데 혹시 여유 되나요?
제 거 뒤지면 제 거에 의료 키트부터 해서 많아요.
네,
다 먹어요.
여기 바로 앞에 있어요. 차 있는데, 턱인데. 예, 얘네 죽은 거 꽤나 있어요.
내 거 먹으시면 돼요. 내 거 먹어요.
키트도 있고 그러시네, <laughs> 진짜.
제 거 뭐 heal pack 많아요.
여기 4배율 있어요.
예, 4배율 여기도 많이 있어요.
이거 아까 괴구마님 관전 모드가 끊긴 게 아니라 내가 해도 지금 끊기거든요? 배틀그라운드 자체 렉인 것 같아요.
음.
내가 하면서도 내가 어지러워. 막 너무 끊겨서.
치크 패드 남는 사람.
아, 치크 패드 아까 쟤네 거에 있었는데.
제가 먹었어요. 그거 뺏어서.
아, 드셨어요?
네.
치크 패드 있어요.
쓰고 계신 거 아닌가?
아, 어디 네, 아, 껴갖고.
차소리.
쟤네 내리겠다. 내린다, 내린다, 내릴 생각이야. 내릴 생각이야.
저희 자리 안 좋아요.
쟤네 지금 능선에 자리 잡을 것 같아요. 그 안에 보급 먹으러 가겠다. 둘 중 하나야. 피해야 돼요, 거기 자리.
태워줘서 태워줘.
어디로 갈까요? 아, 이거 걸어가도 되겠는데요?
아, 바로 앞이네?
네.
아, 좀 근데.
아까 저기 다시아, 파란 다시아 한 명이었거든요?
돌죠?
여기 소음기 사운드. 소음기 먹고 싶다.
잡아요. 잡고 먹어버려요.
저 돌았어요. 그게. 저기 있어요?
지금
네. 여기 105랑 165 사이, 아, 없어.
돌, 벽, 바위 앞에 엎드려 있을 거야. 엎드려 있을 거야. 그 자리 그대로 있어요.
나 쏜다.
다시야, 저기.
데려 맞는다.
어디서 쏜다.
다시야 쪽. 저기, 노란 다시.
저기도 있다.
아닌데?
지금 60 정도에도 있어요, 60.
괴구마님 있는 데서 정면 방향 있었는데.
차 소리.
지금 보급 때문에 다 모여있는 거죠, 얘네. 지나갔다. 나무 사이.
슬슬 조금씩 자기장. 이쪽에 또 있어요, 이쪽.
안 돼.
여기, 그래도 왜 이렇게 많아, 여기?
지금 바로 앞 150, 150에 있어요, 150. 바위, 150 바위.
렉 너무 심한데, 배틀그라운드.
와, 카구팔이야.
아, 엄마 미쳤나봐.
제 카구팔이에요. 오시면 안 돼.
저 바위에 그대로 있어요, 150방향.
이 잘못 움직이면 끝나요. 잘못 움직이면 끝나.
여기 됐어. 바위 어디 있어? 어디, 어디?
제 정면.
150, 150, 150.
아, 이건 다른 애다 또.
SE 쪽.
저희
확인, 확인. 아, 이거 안 각인데?
양각 정도 아니라 삼각 같은데, 삼각. <laughs> 세 군데인데.
사망, 카구팔.
제 거에 치크 패드랑 다 있는데.
아, 먹으면 안 돼.
여기다.
쟤 둘이다. 오른쪽에 하나 더 이동했어요. 오른쪽에 까만 거. 2렙 헬멧 쓰네. 나이스. 아!
어!
아,
Top 10이네요.
졸라 잘 쏘네.
재밌었습니다. 좀 상태만 괜찮으면 더 할 텐데 컴퓨터 그 배틀그라운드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.
아,
네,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게요.
오늘 배틀그라운드, 네, 수고 많으셨어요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네, 다음에 또 같이 하죠.
고맙습니다.
같이 하면 또 재밌을 것 같네요. 재밌었습니다.
네.
네, 음성 끊어주시고요. 재밌었네요, 여러분. 오늘 재밌었네요. 어떡하지? 방종을 할까? 아니면 이블 위딘 아예 엔딩을 봐버릴까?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. 재밌었습니다. 나 뭐 내일 또 내일이 있으니까 엔딩 봐버릴까요, 진짜? 어제도 또 새벽 3시부터 시청자분들 엄청 많았거든. 그래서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. 고민 좀 해봅시다. 오늘은 방종합시다. 내일 또 저거 뭐야 굶지마도 해야 되니까 오늘은 그냥 방종하고 내일 저거 하죠. 내일.